네, 안녕하십니까. 세무사빠의 세금 이야기. 오늘도 저번 시간에 이어서 연말정산을 좀 이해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말정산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그 전체적인 그 흐름과 그 범위를 알아야 되는데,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봤던 것들 중에 자, 비과세를 좀 공부하고 있었죠. 이 생산직 근로자의 연장근로수당 등은 뭐다? 비과세에 해당을 합니다. 그러면 이 생산직 근로자의 범위가 어디에 들어가야 되느냐? 그래서 아파트 관리사무소 경비원분들도 자, 생산직 근로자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분들의 연장, 야간, 휴일 근로 이런 것들이 비과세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생산직 근로자의 범위를 규정한 게 보면 공장, 광산 근로자 중 소득세법 시행규칙 별표 2에 규정된 직종의 종사자도 되고요. 선장을 제외한 어선에 근무하는 선원도 되고요. 돌봄 서비스 종사자, 운전 및 운송 관련직 종사자, 운송 청소 경비 관련 단순 노무직 종사자 중에서 소득세법 시행규칙 별표 2에 규정된 직종의 종사자도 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자, 그러면 이 소득세법 시행령 별표 2가 뭐냐? 자, 여기에 이제 나와 있죠. 보면 생산직 및 관련직의 범위 해서 보면 서비스 종사자, 돌봄 서비스, 미용 관련 서비스 쭉 있죠. 판매 종사자, 매장 판매, 상품 대여직, 통신 관련 판매직, 기능 관련 기능 종사자, 섬유 가공 관련 기능직, 섬유 의복이 쭉 있죠. 운송기계 관련, 자, 장치기계 조작, 단순 노무 종사자, 건설 및 광업 관련 단순 노무직. 자, 이렇게 해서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자, 시행규칙, 소득세법 시행규칙 별표 2에 요렇게 돼 있고, 여기에 해당하는, 여기에 이 직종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뭐를 적용받을 수 있다? 네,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가 있다. 그렇죠. 자, 생산직 근로자의 연장 근로수당 등 여기에 비과세에 적용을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자, 여기 비과세 가서 보면, 자, 생산직 근로자의 비과세 부분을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해 봐야 되는데, 자, 여기 보면은, 자, 비과세 생산직 근로자로서, 자, 월정급여 210만원 이하이고 직전과세한 총급여 3천만원 이하인 근로자가 연장근로, 야간근로, 휴일근로 받는 시간의 근무수당 중 연 240만원 이내의 금액. 그렇죠.
여기가 바로 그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직전과세 총급여가 300만 원 이하, 3천만 원 이하인 근로자가 연장근로, 야간근로, 휴일근로를 받는, 이게 뭐냐면은 비과세 근로소득. 그렇죠. 요게 생산직 근로자 등이 받는 연장근로 등에 대한 어떤 수당. 그래서 월 얼마죠? 20만 원 이내에 이 금액에 대해서 비과세가 적용되는데, 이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는 이 생산직 근로자가 누구냐? 거기에 대한 얘기가 이거였죠. 그래서 방금 살펴본 게 뭐다? 소득세 시행령 규칙 별표 2 규정된 직종 종사자로서 이렇게 여기에 쭉 해당되는 부분이 적용이 된다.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자, 생산직 근로자에 대해서 자, 적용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뭘 보냐 하면 흐름상 비과세 근로소득까지 갔으면 비과세를 제외한, 즉 과세하지 않는 비과세, 뭐 식대 이런 것죠. 우리 다 옛날에 봤었던 건데, 이런 거를 제외한 총급여에서 법으로 정한 근로소득공제를 차감했다. 그래서 나온 게 종합소득 금액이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뭘 빼는 거죠? 인적공제, 연금보험료공제, 각종 공제를 빼줘야 되는데, 자, 첫 번째 사항이 뭐죠? 인적공제해야 되긴 얘기입니다. 인적공제. 자, 인적공제는 뭐다? 자, 기본공제, 사람에 대한 공제이기 때문에 자, 기본공제와 추가공제가 있고요. 자, 기본공제는 뭐죠? 나이 요건과 소득금액 요건을 충족한 사람. 자, 20세 이하, 60세 이상. 소득금액 요건, 종합소득금액 등 100만원, 소득금액이 100만원 이하인 자. 그렇죠? 장애인은 나이를 따지지 않아요. 소득금액 요건만 맞으면 돼요. 여기 이 나이 요건과 소득금액 요건을 충족한 그 가족들에 대해서 한 명당 곱하기 150, 본인을 포함한 금액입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공제를 적용하게 된다. 이런 기본공제 대상자 중에서, 그렇죠. 보면 60세 이상 20세 이하죠. 기본공제 대상자 중에서 추가공제 사유가 있어요. 보니까 경로 70세 이상 되신 부모님이 계시다. 경로 우대자 1인당 100만원. 그 다음 장애인이 있다. 1인당 200. 한부모 공제. 거주자 본인 또는 배우자 없는 사람으로서 기본공제 대상자인 직계비속 입양자가 있다. 또는 부녀자, 세대주로서 부녀자 3천만원 이하인 자, 거주자 본인이 배우자 있는 여성이거나 배우자 없는 여성으로서 자, 기본공제 대상자인 부양가족 있는 세대주는 뭐 연 50만원 이런 식으로 이제 추가 공제에 대해서 자, 받는다. 그 얘기죠. 기본적으로. 그랬을 때 우리가 조금 더 심도 있게 살펴볼 게 뭐냐 하면, 자, 인적공제죠. 인적공제인데 그러면 자, 이 인적공제 소득금액 요건을 한번 놓고 봅시다. 소득금액 100만원 이하의 자라 그랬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배우자를 공제받고 싶은데 배우자에게 분리과세 이자 소득만 존재한다. 공제 가능합니다, 여러분. 2천만 원 이하는 분리과세로 납세 의무가 끝나버리죠. 그렇죠. 그래서 2천만 원 이하의 그 금융소득이 존재한다. 당연히 우리가 소득금액 100만 원 이하라는 것은 종합소득, 양도소득, 퇴직소득 등을 얘기하는 거니까 분리과세는 납세 의무가 종결이에요. 원천징수로. 종합소득이 아니거든요. 따라서 이럴 때는 공제 가능하고, 마찬가지예요. 부모님이 분리과세 대상 임대소득만 존재한다. 이것도 분리과세니까 당연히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배우자가 특강료로 500만 원 소득이 있다. 여러분 이럴 때는 이게 기타 소득이 있는 거거든요. 배우자에게 뭐가 존재한다? 기타 소득이 있는 거예요. 기타 소득 500만 원은요. 이거는 이거를 분리과세로 갈 것이냐 종합과세로 갈 것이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종합과세 선택 시에는 종합소득 금액이 100만 원 넘어가기 때문에 안 되고요. 분리과세 선택 시에는 공제가 가능합니다. 500만 원이면요. 필요경비로 얼마를 빼줘요? 500만 원에 곱하기 60%를 빼줘요. 그러면 6, 5, 30에 300을 빼니까 얼마가 나오면 200만 원이 나오거든요. 그렇다면 요 200만 원은 종합과세로 간다면 100만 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자, 공제가 불가해요. 공제 못 받아요. 그런데 기타 소득 금액은 300만 원 이하는 자, 분리과세, 종합과세를 선택할 수 있거든요. 따라서 뭐를 선택했다? 분리과세로 선택했다면 뭐가 가능하다? 공제가 가능해집니다. 그렇죠. 이럴 때는 공제가 가능해진다. 자, 이건 선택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자, 그 다음 또 직계존속, 60세 이상의 직계존속 부모님 얘기인데, 만약에 해외에 이주해서 거주하고 있는 직계존속을 부양하고 있는 경우 이게 되느냐? 아니요. 공제 불가능합니다. 해외로 이민 가서 부모님이 살고 계시다는 얘기는 자, 주거 형편에 따라 별거하고 있는 경우로 볼 수가 없어요. 이게 뭐냐면 부모님은 같이 안 살아도 주거 형편에 따라 따로 살고 있어도 공제가 가능하거든요. 인적공제로. 근데 해외에 이주해서 살고 계시다. 이거는 공제가 불가능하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만약에 외국인인 분이 우리나라에서도 오래 근무하면 183일 이상 거소를 하고 근무하게 되면 뭐가 돼요? 거주자가 되죠. 그렇게 되면 거주자인데 이분이 본국에 거주하는 직계존속을 부양하고 있다. 이게 확인된다. 그렇다면은 적용이 가능해요. 인적공제에 부모님을 집어넣어서 받을 수가 있다. 자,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